내 빗 어디 있지? 여기 뒀던 것 같은데.
라랄라 라랄라 라랄라라라라라 라랄라.
못 보던 모습인데. 하지만 이건 내가 제일 좋아하는 머그잔이라고.
수, 엘사도 이 머그잔이 좋대. 엘사가 가져도 돼?
오늘 정말 힘든 하루겠다. 뭐야? 샘이, 엘사한테 자기만의 집이 필요하지 않을까?
왜? 엘사는 괜찮다는데.
하지만 자기 물건과 개인 침대가 필요하잖아. 네가 특별한 얼음 궁전 디자인을 만들어줄 수 있지.
어우와, 그럼 내일 당장 시작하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사랑하는 엘사를 위한 미니 아파트를 만들 거예요. 샘이 실수로 작은 재료들을 준비했는데요. 하지만 기억하시죠? 엘사는 진짜 마법사라는 걸요. 짜잔! 집 크기에 맞춰서 엘사가 작아졌어요. 이제 시작할 준비가 됐습니다. 먼저 화장실이에요. 와우, 이 벽 좀 보세요. 진짜 동화 속 얼음 같죠? 그리고 이 벽은 수백 개의 작은 고드름으로 만든 것처럼 보여요.
영화에서 엘사가 만든 궁전 기억해? 엄청나게 근사했다고. 하지만 얼음의 집이라도 뜨거운 목욕은 필요할 거야.
듣기만 해도 몸이 따뜻해지는 것 같아. <laughs> 엘사한테 포근한 샤워실을 만들어주자. 여러분, 글루건 사용할 땐 조심하세요. 이 부품 주변에 이렇게 띠를 둘러주세요.
벽 하나는 됐고, 이제 하나 더. 금방이네.
이 큐빅 좀 보세요. 얼음 결정 같아 보이죠? 이건 여기 둘게요. <laughs> 정말 멋져 보이네요.
좋아요, 10만 500개 깜이야. 여러분은 마음에 드시나요?
<laughs> 여러분, 샘이 좀 보세요.
Let it go, let it go. 나 엘사 같아 보여.
샘이, 너랑 정말 잘 어울려.
수, 커튼 걸기 좀 도와줘. 다 한다.
나에게 맡겨. 여기에 이렇게 고정하면 끝. 누구 샤워하고 싶은 사람 줄을 서세요. 이제 샤워를 위해 가장 중요한 부품을 만들어야 합니다. 물을 켤 수 있도록 똑딱이로 만든 수도꼭지예요. 그리고 진짜 샤워기도 필요하겠죠? 평범한 펌프로 만들어 볼 거예요. 이렇게 떼내주세요.
이제 호스에 연결할 거예요.
맞아, 샘이. 이렇게 끝을 조심스럽게 고정해주세요. 후크를 사용하여 벽에 고정해주세요. 됐다.
수, 샤워 후에는 아름답고 푹신한 수건이 필요하잖아. 내가 골랐어. 이것 좀 봐봐.
그리고 발을 위한 부드러운 깔개까지. <laughs>
세상에, 대실패야. 샴푸 만드는 걸 잊었네.
당황하지 마, 샘. 도와줄게. 뭘 해야 할지 말해줘.
기억해보자. 먼저 아랫부분을 잘라줘.
여기. 됐어. 이제 뭘 해야 돼?
그리고 윗부분도 잘라줘.
으흠.
맞죠? 이제 뚜껑을 열어줘.
아하.
부러뜨리지 말고 조심해. 알겠지? 내가 준비한 이 액체를 안에 부어줘.
오, 엄청 멋져 보인다, 샘이. 여러분도 동의하시나요? 근데 여러분, 주사기를 혼자서 사용하지 마세요. 어른에게 도움을 요청하세요. 조심스럽게 넣고 뚜껑을 닫아주세요. 뭔가 빠진 것 같은데.
내가 잃어버렸어. 나는 덤벙대는 슬라임이야.
<laughs> 바로 여기 있잖아, 샘이. 아, 이 샴푸면 엘사의 머리카락을 완벽하게 관리해줄 것 같아. 마지막 마무리까지 정말 예쁘네요.
수, 곧 모든 세면용품을 보관할 공간이 충분하지 않을 거야. 어서 테이블을 만들어주자.
좋은 생각이야, 샘이. 여러분도 쉽게 똑같은 걸 만들 수 있어요. 플라스틱 병과 가위만 있으면 돼요. 손 조심하세요.
맞아 맞아, 수잔. 가위를 다룰 땐 정신 똑바로 차려야 돼.
여기 테이블이 완성됐어요. 약간의 반짝이를 더해볼게요.
여러분, 플라스틱 병을 찾아서 이렇게 테이블을 만들어보세요.
목욕용 스펀지도 메이크업 스펀지로 간단히 만들 수 있어요. 근데 스펀지를 자르기 전에 엄마한테 꼭 허락을 받아야 돼요. 여러분, 이렇게 주변에 있는 재료로 이런 집을 만들 수 있답니다.
하지만 모든 건 아주 조심스럽게 만들어야 해요. 나 엄청 긴장했어. 벌써 땀 범벅이야.
<laughs> 쌤이 아주 잘해주고 있어. 엘사가 아주 마음에 들어 할 거야.
손잡이만 하면 된다. 숨도 못 쉬겠어.
됐어, 쌤이. 숨 쉬어도 돼.
아, 목말라. 물을 마셔야겠어.
<laughs> 쌤이는 정말 완벽주의자라니까요. 여러분, 저희의 채널을 구독해서 쌤을 응원해주세요. 아침에 잠을 깰 때 가장 좋은 방법이 차가운 물로 하는 세수 같아요.
아, 그리고 30분 동안 거울 보는 것도 있지.
쌤이 그렇게까지 오래 걸리진 않아. 그리고 이건 변기예요. 안에 든 물조차 마법의 물 같아요. 서랍은 병의 아랫부분을 사용했고 변기는 윗부분으로 만들었어요. 이제 뚜껑만 있으면 끝! 그리고 여기가 가장 중요한 부분이네요. <laughs>
<laughs> 이게 빠져선 안 되지, 수.
여러분은 여기에 뭘 두고 싶으세요? 여러분이 엘사와 얼마나 공통점이 있는지 확인해보세요.
수, 중요한 걸 잊었어. 엘사가 어떻게 머리 손질을 할 수 있지?
맞아, 엘사한테 고데기가 필요해. 여러분 같이 만들어봐요. 아주 쉬워요. 먼저 접착제를 발라주세요. 잘 마르면 매니큐어를 칠해주세요.
나는 반짝이를 잔뜩 발라주고 싶어. 아우, 세상에 진짜 예쁘다.
그리고 전부 엘사의 색깔인 파란색이지. 이제 은색 카드보드지 양쪽에 겉면을 고정해주세요. 이렇게요. 전선도 잊으면 안 되죠. 금속실로 만들 수 있어요. 와, 나도 내 사이즈로 똑같은 고데기 하나 갖고 싶은걸. <laughs> 엘사가 부러워. 여러분, 화장실은 준비가 다 됐지만 엘사는 잘 곳이 필요하다고요. 엘사를 위해 아늑한 침실을 만들어봐요. 벽에는 이 마법 같은 벽지를 붙여둘 거예요. 지금 쌤은 엘사의 침대에 둘 매트리스를 고르고 있어요. 제일 편안한 걸로 고르고 있죠. 쌤이 제대로 된 걸 찾은 것 같네.
뭐가? 난 탔어. 난 이게 제일 맘에 들어.
쌤이 모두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 여기엔 뭐가 더 필요하지? 푹신한 베개 있고 아늑한 이불도 있고. <laughs>
라라라 라이 라라라라. 세상에나 이거야. 수, 우리 꼭 캐노피를 만들어야 해.
좋은 생각이야. 여러분, 캐노피는 침대를 위한 특별한 커튼이에요. 여러분 집엔 캐노피가 있나요? 이것도 필요해. 짜잔. 마음에 들어?
농담하는 거지, 수. 정색과 악몽이 따로 없어. 이 부분 좀 편집해주세요.
와우, 너무 무섭잖아. 당연히 농담이었어. 여러분, 이제 제대로 장식을 시작해볼게요. 이 섬세한 레이스를 둘러주고 커튼을 장식해주세요. 짜잔! 여왕의 침대가 준비되었습니다. 이런 침대에서 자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모든 소녀의 침실에는 화장대가 필요하죠.
아, 그래서 내가 이 거울을 준비한 거였어. 실수로 만들었다고 생각했지.
테이블은 분홍색으로 만들 거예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색이죠. 여러분은 여러분이 좋아하는 색을 고르셔도 돼요.
엘사는 추운 겨울색을 좋아하지. 당연히 얼음 여왕이니까.
이렇게 하면 끝! 침대 옆에 둘 거예요. 그리고 큰 거울을 놓아주세요. 저녁을 위해 조명도 필요할 거예요.
거울아 거울아, 누가 가장 슬라임 같은지 말해주렴.
너무 분명하잖아.
아하.
<laughs> 가끔 엘사도 다른 스타일을 시도해보고 싶을 거예요. 특별한 날을 위한 화장품 파우치를 만들어봐요. 여러분, 글루건을 다룰 땐 꼭 조심해야 한다는 걸 기억하세요. 어른에게 도와달라고 부탁하세요. 아시겠죠?
아무것도 빠지지 않도록 가방을 잘 닫아야 해. 수, 빨리 가져가. 나한테 영원히 붙을지도 몰라.
부드러운 부분은 여기에, 끈적한 부분은 여기에 붙일게요. 여러분, 여기에 뭘 넣을 수 있을까요? 결정은 엘사가 하도록 하죠. 이제 3D 사진을 인테리어 장식에 추가해 볼게요.
우와 우와, 아름다운 물건들이 가득해.
그리고 엘사에게 부드러운 안락 의자를 만들어줄게요. 여기서 책을 읽으면 딱 좋겠어요. 정말 귀엽네요. 왜 전 엘사처럼 작지 않은 걸까요? 폭신폭신한 깔개까지, 그리고 공간을 나눠줄 벽까지. 이게 빠져선 안 되겠죠? 꿈의 집이 완성되었습니다. 한번 구경을 해볼까요?
자, 여왕 폐하, 이 초현대적이면서도 마법 같은 집이 마음에 드시나요? 파스! 엘사가 화장실에 갔어. 아, 선반을 마음에 들어 하네요. 그리고 이제 침실로 갑니다. 아, 정말 멋져. 아, 지금 엘사가 자러 갔어.
엘사가 모두 마음에 들어하는 것 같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를 누르고 저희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그리고 알림벨을 눌러주세요. 새로운 영상이 더 많이 올라올 거예요.
안녕!
또 봐요.